안녕하십니까, 원동엽 대리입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진짜 보통 저희 브랜드 모델 특성상 어르신들이 좀 좋아하시는 모델이 있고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모델들이 있는데 오늘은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저희 볼륨 모델 NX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차가 조금 더러운데 이거는 저희 직원분께서 타고 있는 차량이고 NX 350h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보통 저희가 350h, 450h 이렇게 나오는데 다른 영상에서 제가 설명했다시피 350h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450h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그인 모델이지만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보통 350h로도 충분한 힘이랑 뭐 연비 이런 게 보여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원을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이 전장 길이는 4660mm, 그 다음에 폭은 1865mm로 컴팩트한 건 아니지만 또 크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격대는 보통 저희가 6천만 원대에서 뭐 8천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이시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350h 모델이기 때문에 6740. 저희가 트림이 딱 두 가지로 분류가 되지만은 뭐 트림에 따라서 크게 바뀌는 거 없습니다만, 뭐 외관에서 같은 경우는 이 라이트가 좀 디자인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전에 ES도 마찬가지로 저 LED 모듈이 한 개가 들어가느냐 뭐 세 개가 들어가느냐 뭐 이런 차이가 있겠지만은 NX도 똑같이 뭐 기본 등급 같은 경우는 뭐 하나, 그 다음에 상위 등급 이제 럭셔리라고 하는 트림이 있는데 그 트림으로 하시면은 triple LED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 멋있지 않아요, 대리님? 본인 차지만.
사실 진짜 예쁘죠.
네,
렉서스에서 이렇게 좀 젊은 분들도 좋아할 정도로 정말 좀 세련된 디자인이 나왔다고 저는 딱 그거의 시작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NX 모델이.
맞아요. 저도 진짜 어떻게 보면은 사실 저희 또래 남자분들은 BMW 사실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약간 렉서스의 NX 모델을 딱 제가 처음 보고 느낀 거는 생각보다 디자인이 젊은데? 약간 좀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보통 막 전시장에 찾아오시는 분들 보시면은 여자분들도 되게 생각보다 많이 보시고 젊은 남자들도 사실 많이 좋아하는 모델이라서 제가 이제 남녀노소 좋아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거고, 뭐 BMW의 M 스포츠 패키지가 있다면 뭐 렉서스에는 뭐 F 스포츠 막 이런 게 있는데, 물론 이 차량은 F 스포츠가 아니지만은 약간 요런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런 식으로 마감된 구성, 그 다음에 이 그릴 부분도 ES랑은 조금 다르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이런 점들이 조금 더 이 차량은 스포티한 느낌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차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보통의 렉서스 휠하면 되게 좀 약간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조금 중후한 휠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NX 같은 경우는 또 휠도 이렇게 정말 네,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20인치를 쓰기 때문에 확실히 그 자세, 이런 자세 같은 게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사이즈는 그냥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X3나 Q5급 정도 사이즈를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뒷모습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사실 제 와이프는 이 렉서스 디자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NX는 보고 처음으로 이쁘다 그랬어요. 그래서 보통 원래 앞이 이쁘면 뒤가 조금 모자르거나 좀 못생기게 나오는 차들이 되게 많은데 NX 같은 경우는 이 뒷모습도 굉장히 좀 멋있습니다. 이 테일 램프가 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나로 이어지는, 어떻게 보면 이제 렉서스의 좀 시그니처가 좀 되긴 됐는데, 이런 부분이랑 이 L자형 테일 램프가 약간 면발광 타입으로 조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층층이 또 나눠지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 차량을 조금 더 볼륨감 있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 후면부 이런 라인 같은 경우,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곡선을 좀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조금 차가 또 우아해 보이기도 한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좀 차를 좀 보여드리고, 사실 이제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직원분, 네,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laughs> 저랑 같이 같은 팀에서 <laughs> 네, 거의 저보다 나이는 동생이시지만 되게 형 같은, 네, 그런 분이 타시는 차이기 때문에 직접 이 차를 구매하고 타고 있는 이 저희 권윤혁 대리님의 한번 솔직 담백한 후기들을 좀 듣고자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존경까지 하시나요? <laughs>
한번 가보시죠. 네, 이 드디어 차주를 제가 모셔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 우리 원동엽 대리님하고 같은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렉서스 분당전시장 권윤혁 대리입니다.
와, 멋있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너무 차랑 잘 어울려요.
네. 그쵸. 제가 지금 사실 굉장히 좀 애정 갖고 타고 있어요. 저는 원래는 이제 SUV를 안 좋아했는데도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SUV 타는데도 진짜 승용차 타는 것처럼 너무 편안한 차량입니다. 한번 저랑 같이 타고 한번 차량 한번 보실까요?
예. 한번 보여주시죠.
네.
세차는 안 하시나 봐요, 좀.
제가 원래 세차 잘 하는데 얼마 전에 이제 또 가끔 진눈깨비가 와서 갑자기 더러워졌는데,
네. 역시 권윤혁 대리님은 차를 이제 정말 소모품이라 생각하고, 실내가 너무 예쁘네요. 이런 바닥 청소도 좀. 선생님, 요거 시트 컬러가 뭐예요?
지금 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헤이즐이라는 컬러입니다.
헤이즈.
NX 기본 이제 350에서는 이 블랙, 그리고 헤이즐, 그리고 다크 로즈라고 하는 조금 와인색 시트가 나오는데 사실상 판매량이 가장 높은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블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너무 무난하다 보니까 좀 그것보다는 딱 문 열었을 때 이렇게 화사한 느낌을 주는 헤이즐 시트를 가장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 다크 로즈 같은 경우에는 누구는 또 이제 예쁘다고는 하시는데 또 사실은 호불호가 너무 많이 갈리는 색상이다 보니까 이 헤이즐 시트를 가장 많이 선택을 하고, 저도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잘 많이 팔리는 헤이즐 시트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약간 스바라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laughs> 네, 그럼 한번 타주시죠.
네.
이 차량 지금 그래도 한 어느 타신 지 한 달 됐나요, 이제? 바꾸신 지?
그쵸, 한 4주보다 조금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차량 연비가 지금 어떻게 되나요?
연비가 우선은 이거 뭐 제가 변명하는 거는 아니고요.
네.
제가 이제 출퇴근 거리가 거의 한 5분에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근데 지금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한 13km 정도가 나오는데, 어느 정도 엔진 예열되고 나서 한 3, 40분 정도 주행을 하면은 한 16, 17, 뭐 한 18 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나오죠.
너무 많이 나오는 거죠.
네.
저희 복합 공인연비는 14km인데,
그리고 심지어 사륜이 또 기본이잖아요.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이제 사륜구동이 들어갑니다.
보통 이제 뭐 NX E4 시스템 들어가고, 뭐 RX도 이제 350은 그쵸, E4 시스템 들어가고, 근데 이제 500H 모델이라든지 LM 같은 경우 또 다이렉트 4 들어가잖아요.
네. 같은 E4 시스템. 네. 그렇죠.
좀 이 둘의 간단한 차이점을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선은 이 E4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요, 구동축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뒷바퀴 쪽에 이제 전기 모터를 통해서 돌아가는 모터가 하나 더 있는데, 이 구동력이 이 차량의 필요에 따라서 구동력을 그 모터를 <clears throat> 통해서 뒷바퀴를 굴려주는 게 이제 전자식 사륜구동인 E4 시스템이고요.
그럼 이번에 눈이 되게 많이 왔었는데 그 눈이 엄청 많이 왔을 때도 괜찮았나요?
예. 예, 그냥 제가 지금 이 타이어를 따로 윈터 타이어를 타고 하지도 않았는데, 사실 정말 저희 집 가다 보면 오르막길 빙판 또 제설도 잘 안 되거든요, 저희 동네.
네.
그런데도 제가 정말 뭐 차가 막혀서 차를 못 가지고 온 적은 있어도 미끄러워서 이 차를 가지고 출퇴근을 못했던 적이 없습니다.
야,
그래서 정말 저도 이게 전자식 사륜구동 E4 시스템이어도 굉장히 예, 사륜구동이 굉장히 스바라시다 라는 거를 제 차지만 제가 굉장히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훌륭하다. 스바라시다. <laughs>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전에 대림도 이제 어쨌든 이 젊은 남자다 보니까 원래 좀 다른 차를 타고 계셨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차가 혹시 뭐죠?
예. <laughs> 네, 제가 이 전에는 이 BMW 3 시리즈, 예, BMW를 정말 먹여 살리는 320i를 잠깐 타고 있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그때 3 시리즈 타면서 그래도 만족했던 점은 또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사실상 뭐 종합적으로는 아, 왜 이 3 시리즈가 BMW를 먹여 살리는 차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됐던 게, 우선 첫 번째로는 뭐 요즘에는 워낙 이제 고성능 차량도 많고 하지만 이 3 시리즈가 184마력밖에 안 되거든요.
맞아요.
이 320i 184마력인데 그 마력 치고는 굉장히 드라이빙이 재밌었어요.
체감은 약간 한 230, 40마력.
예, 그래도 한 250마력 정도 되는 차 같다는 느낌을 받았고, 제가 원래 이제 주행 성향이 굉장히 얌전한 편이었는데 그 차 타면서 조금 싸나워졌었습니다.
예. 좀 바뀌었죠?
예, 그렇죠.
약간 양스럽게 바뀌지 않나요? 그렇죠.
아, 예, BMW 운전 어떻게 하는지 약간 그런 식으로 운전을 하게 됐었었죠.
네. <laughs> 또 왜 그렇게 운전하는지 이해가 또 되죠. 사실 재밌으니까.
그쵸. 이 차가 좀 받아주는 느낌은 확실히 있었어요. 이게 내가 어떻게 운전을 해도 이 차가 좀 받아주는구나 하는 느낌이 있어서 좀 그렇게 탔었던 게 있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좀 편의 옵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coughs>
그런 점들이 굉장히 좀 편안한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사소한 건데 그냥 키 같은 거 이제 없어도 그냥 이제 휴대폰 삼성페이에 이 BMW 스마트 키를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핸드폰으로 그냥 키를 안 갖고 와도 핸드폰을 그냥 손잡이에 대면은 차 문 열리고 뭐 이런 방식들, 이런 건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확실히 저도 렉서스를 좋아하고 뭐 여기서 근무하고 있지만은 좀 렉서스에 좀 추가됐음 하는 기능이긴 해요. 그게.
그렇죠.
그쵸.
약간 사소한 편의 옵션들.
편하니까. 네.
예. 운전할 때 좀 재밌었다.
진짜 재밌었다.
예.
그 이상 또 말씀하시면 아마 저 비머로 이직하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럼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반대로 좀 아쉬웠던 점은요?
네.
네.
아쉬웠던 점은 뭐 재미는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이제 집이 올라가는 길이 좀 뭐 과속방지턱도 많고 요철이나 이제 안 좋은 노면이 많은데 너무 긴장이 돼요.
네네. 네.
과속방지턱 넘기 전부터 이미 긴장이 됩니다. 이 차가 너무 딱딱하니까 아무리 제가 살살 넘으려고 해도 퉁퉁 하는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튀죠, 좀 살짝.
그렇죠.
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요, 사실. 뭐 뒷좌석 태우는 사람한테 좋은 소리 못 듣죠.
못했죠.
예, 뭐
같은 팀원 차장님한테 욕 많이 먹으셨잖아요.
그렇죠. 네, 같은 팀에 있는 이제 저희 차석 선배님께서 아, 너 차 좀 바꿔라.
네. 네.
뒷좌석 못 앉아 먹겠다. 뭐 이런 말까지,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뭐 제 기름 썼는데도 욕 먹는 상황이 있었죠.
쓰레기 같다. 약간 이렇게 하셨잖아요. 네.
네,
분명히 대리님 차로 이제 식사 이동을 해서 좀 수고를 해주셨는데도 욕을 먹는.
그렇죠. 그때 밥도 제가 샀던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야, 이거 차 쓰레기 같다. 이거 버려라.
예, 막 바로 그런 말 듣고 바로 버렸죠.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이 있으셨나요?
그리고 뭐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우선 뭐 이제 내부 디자인이나 이런 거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든 것 같기는 한데 사실상 품질 자체, 조립 품질 자체가 그렇게 좋았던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빠져야 됩니다.
예, 왜냐면은 겨울철 됐을 때 지금 이렇게 한겨울인데 이런 뭐 디스플레이나 이런 데 이렇게 만지면은 이런 트림들, 도어 트림들 이런 쪽에서 잡소리가 예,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 그래서 뭐 내가 재밌게 타고 있기는 하지만 고급 브랜드에서 그래도 고급차는 아니다. 뭐 어떻게 보면 누군가는 이제 그 세그먼트에서 무슨 고급차냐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수입차를 처음 타보는 입장에서 좀 그런 부분에서 고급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고급감은 좀 많이 떨어졌던 느낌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네,
사실 저희 렉서스 같은 경우는 전량 다 이 일본에서 생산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BMW는 이 차종 세그먼트마다 좀 다른데, 그래도 3 시리즈는 원래 독일 전량 다 딩골핑 공장에서 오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렇게 느끼셨다라는 거는 또 이제 아무래도 렉서스에서 그래도 오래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일본 친구들의 이 조립 품질, 완성도를 너무 많이 봐서 또 그런 걸 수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음, 네. 그쵸. 그쵸. 저는 이제 그렇게만, 차는 다 그렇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예. 그렇게 따지면 현대차 못 하겠네요.
<laughs>
현대차 얼마나 심각한데요, 그거.
아, 타본 적이 없기는 합니다. 제가.
예전에 또 벤츠 쪽에서도 근무하셨을 때도 벤츠 많이 보셨잖아요.
그쵸. 벤츠에서는 제가 영업을 한 거는 아니고 이제 조금 어시스턴트로 조금 이제 일을 했었는데, 확실히 이 렉서스랑 차이가 나는 거는 차량 뭐 트렁크 같은 거 열었을 때 트렁크 구석 내에 있는 뭐 도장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 부분이 굉장히 사실은 조잡해요. 많이 페인트 뭉쳐있기도 하고 조잡하고요. 그리고 그때는 제가 차가 들어오면은 검수를 하는데 굉장히 긴장이 됐어요. 도장 불량도 많고 뭐 그랬었는데 저희 차량은 그렇죠.
컨디션 너무 좋죠.
저도 열심히 검수합니다만 그래도 좀 안전한 마음으로 검수를 하죠.
또 이유가 또 있으신가요?
어떻게 보면 조립 품질 비슷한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이 보증 연장을 해서 다행이었지만 보증기간 2년 끝나고 나서 매 점검 서비스센터 한 번 <laughs> 들어갈 때마다 계속 누유가 있었어요.
네. 어쩔 수 없죠.
예, 계속 누유 있고 뭐 갑자기 썬루프 갑자기 뭐 안 열리고 안 닫히고 막 이런 고장 있고, 이런 사소한 잔고장이라면 잔고장하고, 그 누유 같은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좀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독일차 특징.
원래 오래 타려고 했었는데, 예, 뭐 그런 부분이나 뭐 후륜 구동이다 보니까 또 서머 타이어다 보니까 윈터 타이어를 따로 구비해 놓고 매번 또 이렇게 해야 되는 번거로움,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쓰이죠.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거의 방지턱을 시속 40, 50km에 넘어버리시네요, 그냥.
근데 편하시지 않으세요?
<laughs> 네, 편해요.
<laughs> 예, 왜냐면 제가 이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 시리즈 탈 때는 과속방지턱 보이면 벌써 스트레스였어요.
편해요. 네. 너무 편해. 예.
예, 근데 지금 제가 길을 아예 안 보고 갑니다. 예, 거의 그럴 정도로 차가 진짜 이렇게 과속방지턱이 뭐 블랙박스가 이렇게 소리할 정도로 많이 흔들려도 우리는 이제 금방 편안하게 잡아줘요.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예.
진짜 이거는 근데 저도 사실 이게, 맨날 과속방지턱만 넘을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 계셔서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나라 과속방지턱 엄청 많잖아요, 진짜.
아, 너무 많습니다. 네.
근데 그럴 때마다 진짜 이 허리 아플 때마다 진짜 짜증이 나는데 이거는 너무 편하네요, 진짜.
그렇죠. 저도 그것 때문에 가장 만족도 높은 게 아닌가. 네.
자, 그러면 어쨌든 3을 타다가 지금 이렇게 바꾸셨잖아요.
예.
저희 렉서스가 ES도 있고 되게 차량이 많은데, 물론 BMW도 라인업은 좀 조촐하지만 NX로 딱, 아, 이걸 바꿔야겠다 했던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우선은 제가 SUV를 한번 타보고 싶었어요. 개인적으로 원래 별로 안 좋아하긴 했는데 일단 SUV를 한번 타보고 싶었고, 그리고 저는 사실 NX ES 중에서 ES의 승차감이나 이런 느낌을 더 좋아하기는 합니다만, 저희 이제 아버님께서 ES를 타고 있어서 같은 차를 집에 이제 두 대 두는 것도 그냥 뭔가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네.
그쵸.
그리고 어떻게 보면 NX가 어쨌든 더 신모델이니까 사실.
그래도 아버님께서도 차를 잘 아시네요. ES 타고 계시고.
아, 그렇죠. 저희 아버지가 또 뭐 일본 개인적인 정치적인 이걸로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예, 또 차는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하실 수밖에 없죠.
맞아요.
네.
제 주변에도 많아요. 일본에 대한 감정은 안 좋은데 막 보면은 플레이스테이션 5 있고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명작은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대체가 불가능하니까.
판매량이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이 한국에서 어쨌든 4위, 5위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제가 봤을 때 일본이라는 나라가 독일로 바뀐다면 거의 판매량은 1등 할 것 같아요.
예. 네.
제 생각에는.
아, 제가 봤을 때는 압도적 1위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350h가 프리미엄 등급이 있고 럭셔리 등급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굳이 이 프리미엄 등급을 하신 이유?
우선 제가 프리미엄 등급을 한 이유는 아무래도 금전적인 부분이 사실은 큽니다. 이게 이 350하고 프리미엄하고 럭셔리 등급이 금액 차이가 거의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맞아요.
근데 이제 BMW나 벤츠 같은 경우에 이 뭐 X3 다음에 뭐 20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옵션을 더 이제 고성능 엔진을 할 수 있는 게 있다면은 NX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같은 엔진, 다 이 차량에 대한 성능은 같은데 그 금액 차이가 나는 게 전부 다 이제 옵션 차이거든요.
같은 엔진인데. 네. 네.
예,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사실 그런 옵션, 물론 제가 돈이 좀 충분히 많다면 굉장히 고급의 옵션을 넣으면 좋겠지만 뭐 그렇게까지 하면서 할 정도인가?
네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예, 요 정도 금액이면 가격 대비 성능 뭐 최고지 않나, 그런 생각으로 해서 이제 그냥 프리미엄 등급을 구매를 하게 됐고요.
그러면 그 프리미엄 등급과 럭셔리 등급의 한 좀 중요한 옵션 포인트 한 세네 가지 정도만 한번.
예. 예. 세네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우선은 제가 좀 크게 느끼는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360도 around view. 네, 사실 또 렉서스 around view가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맞아요.
네, 그런 부분은 그렇죠.
투명 상태로 나오죠.
그거 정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다들 놀라시거든요. 그래서 뭐 그 부분이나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그렇죠, 스피커.
음악 좋아하시잖아요.
네, 사실 이 프리미엄 등급에 들어가는 파이오니어 스피커도 일반 브랜드의 좀 고급 스피커 버전에 준할 만큼 굉장히 좋은 음질을 자랑하기는 해요. 그런데 또 이제 마크 레빈슨 스피커가 워낙 훌륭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죠. 하이엔드 중에 하이엔드죠.
예, 그 부분이 사실 음악 들을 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예, 한 요 정도 차이가 나지 않을까.
또 노래 듣는 거 좋아하시니까.
너무 좋아하죠.
지금 계속 이렇게 오면서 느낀 거는 진짜 승차감 너무 좋다.
예.
약간 좀 승용차 같은 승차감을 갖고 있는 SUV라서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옵션의 부재도 이거를 <laughs> 충분히.
그렇죠. 이 차 자체로 이미 그냥 만족을 합니다. 편의 옵션이 좀 없더라도.
이런 혹시 코너길 같은 데서는 어때요? 좀 주행 그래도 막 롤링이나 막 이런 건 많이 없었나요? 좀 오래 타시면서?
아무래도 뭐 SUV다 보니까 특유의 롤링 같은 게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아니요, 그냥 쭉.
당연히 뭐 이게 정말 <laughs> 승용차처럼 딱 붙어서 간다는 느낌을 내기는 어렵기는 한데, 지금 이제 뭐 대리님 같은 경우에도 이 BMW X3 같은 거 이제 많이 시승도 해보시고 하셨을 텐데, 지금 이렇게 코너링 같은 거 느낌 자체는 좀 많이 편하지 않으세요?
네. 코너링이나 사실 이제 뭐 저도 되게 원래 운전을 되게 와일드하게 하던 사람인데 생각보다 렉서스의 그렇게 물침대 같은 차도 아니고 코너 때 막 이렇게 휘청휘청거리는 차가 아니다라는 걸 느꼈어요.
네.
그렇게 막 쏠리는 느낌이 그렇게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차 타면서 제 몸이 불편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 번도.
제가 지금 뭐 운전도 해보고 옆에서 지금 타면서 좀 느끼는 점은 BM에서 조금 운전의 매운맛은 조금 살짝 빼고 편안함을 듬뿍 담은 딱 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결론적으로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 뭐 이제 사람들이 뭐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뭐 이제 연애할 사람 따로 있고 좀 결혼할 사람 따로 있다.
네.
네, 제가 이 차를 탔을 때 느끼는 게 그거예요.
와, 표현 좋다.
BMW는 정말 연애하기 좋은 차예요. 정말 재밌고 뭐 어떻게 보면 좀 fancy하고, 그렇죠.
하지만 결혼은 아닌.
약간 같이 계속 이제 두고 계속 살기에는 조금 피곤할 것 같아요.
투닥거리게 되고.
근데 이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렇게 큰 재미가 있다, 뭐 엄청 뭐 확 봤을 때 확 끌리는 매력이 있다, 요런 거는 아닐 수 있습니다.
아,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뭐 왜냐면 실제로 고객님들께서 <laughs> 말씀 많이 하시는 부분이니까. 근데 정말 이 자가용으로 이제 내 곁에 두고 타면은, 예, 너무 그냥 만족스럽고, 예, 뭐 그런 좀 정말 결혼하고 싶은 상대방 같은 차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약간 얼굴은 못생기고 성격도 다 그런 건 아닌데.
아, 뭐 못생겼다고는 안 했습니다. 이렇게 뭔가 막 재밌고 뭔가 이렇게 막 그런 게 아닐 뿐이지,
근데 약간 청순하고 약간 지혜롭고 현명하고 어른들한테 또 잘하고.
정말, 예, 지혜롭고 합리적이고 현명한, 그쵸, 그런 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약간 근데 BMW는 아, 이쁜데.
예, 아시잖아요. 저 차장님한테 이 쓰레기 같은 차 빨리 버려라. 아, 그애 쓰레기야. 걔랑 결혼하면 안 돼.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또 쓰레기는 아니잖아요.
아, 쓰레기는 아니에요.
<laughs> 그죠?
저 정말 좋습니다.
<laughs> 네.
BMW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그래도 이렇게 권윤혁 대리와 함께 이 실제 오너분과 좀 이런 인터뷰하는 시간을 좀 가지게 되었고요.
네.
실내는 진짜 그래도 좀 젊은 감성.
수수합니다. 예.
아무튼 오늘 이렇게 리뷰 감사하고, 네, 마지막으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뭐 제가 이렇게 갑자기 영상 찍게 될 줄 알았으면 어디 뭐 샵이라도 좀 다녀오고 좀 다이어트라도 하는 건데, 사실상 실물이 좀 더 낫습니다. 저의 실물 한번 보시러 렉서스 분당 전시장 오시면은요, 제가 정말 친절하게 잘 상담을 해드리고, 뭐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차보다 이 마음을 팔고 싶은 그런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정말 이제 감동을 사고 싶고, 그만큼 또 좋은 차, 그 다음 좋은 서비스 받고 싶으신 분들 오셔서 연락 주시면 얼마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기 마음만 팔아서 약간 욕먹고 <laughs> 계시지 않으신가요?
네. 이게 그쵸. 이제 마음만 팔다 보니까 이제, 또 이제 회사에서는 좀 차 좀 팔라고 하시긴 하는데, 예, 오늘 연락 주시면은 잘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주신 권윤혁 대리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분과 같이 영상 한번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